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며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재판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욥기 12장 13절로부터 25절까지에 있는 말씀은 세 친구에 대한 욥의 대답이 계속되어지고 12장 1절로부터 13장 19절까지의 욥의 대화가 끝나면 이제 욥과 제자들 간의 1차 대화가 끝나는 그런 내용 부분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2장 13절로부터 25절까지에서 욥은 어떤 지혜나 권능이나 계략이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전통적인 성경의 생각을 그대로 피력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내용을 말하고 있는 부분이 오늘 우리가 읽은 13절 이하로 25절까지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13절에 보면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즉 그래서 지혜, 권능, 계략, 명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욥의 입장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와 권능과 계략과 명철을 따르는 자가 되어야지 사람의 경험이나 또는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전래적인 교훈을 따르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친구들이 지금 욥에게 강조하고 있는 자기들의 경험이나 또는 전래적인 어떤 교훈들을 통해서 욥에게 말하는 그 친구들의 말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것이고, 그래서 14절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르신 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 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피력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욥은 자신의 고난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사람으로서 사람이 무엇을 어떻게 한다고 해서 그것이 거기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오늘 내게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누구로부터 생긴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우리가 판단이 있어야 되고, 성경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되어지는 것이다. 그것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렇다라고 하는 전통적인 생각 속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것의 그 참된 의미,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기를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말씀 14절처럼 하나님이 허시고 하나님이 사람을 가두면 다시 세우거나 놓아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예레미야 3장 53절이나 예레미야 38장 6절, 이사야 22장 22절 등에서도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성경의 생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서는 그 물을 주장하실 수 있는 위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15절에 그가 물을 막으신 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 즉 곧 땅을 뒤집나니라고 하는 거죠. 즉 하나님은 비를 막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땅을 비옥하게 비를 주셔서 비옥하게 하실 수도 있고, 비를 막아서 그 땅을 폐허가 되게 하실 수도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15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16절은 13절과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그 위력을 찬양하는 내용으로서 13절과 같은 그런 상투적인 어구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나니, 17절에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그래서 <clears throat> 벌거벗고 끌려가게도 하시고 또 지혜로운 재판장들을 어리석게도 하실 수 있는 분. 이것은 하나님은 인간의 계략이나 생각이나 인간보다 앞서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또 18절에서 왕들이 맨 것을 풀어서 그것을 <clears throat> 그들의 허리로 동이시는 분, 즉 허리라고 하는 것은 그 힘의 상징, 그래서 왕에 있는 그런 능력을 풀어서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는 분이시다.
이어서 19절에서는 제사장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실 수 있는 분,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을 지속적으로 여러 계층의 사람들, 왕, 제사장, 권력 있는 자들 지속적으로 말씀하고 있고, 또 20절에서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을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즉 이 말은 사람들이 소중하게 여기고 사람들이 존경하고 사람들이 의지하는 세상에서 지혜로운 자, 세상에서 힘 있는 자, 세상에서 충성스럽고 권력 있는 자, 세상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제사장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래서 21절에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는 분이시고 어두운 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신다. 즉 21절까지에서는 긍정적인 것을 부정적인 것, 제사장을 벌거벗겨 끌려가게 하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고 충성된 사람의 말을 물리치시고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고 귀인들에게 멸시가 쏟아지게 하시고 강한 자의 띠를 푸시는 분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제 22절에서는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고 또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대로 나오게 하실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깊은 어둠 가운데에서 죽음의 그늘이라고 하는 말은 깊은 어둠 가운데에서 광명으로 나오게, 빛으로 나오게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이제 23절로부터 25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강한 지도자들과 나라들을 다스리는 분임을 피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강한 나라는 결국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고 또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도 하시는 분, 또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는 그 능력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욥기 12장 13절로부터 25절에서 욥은 욥의 친구들에게 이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할 수 없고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절대적 능력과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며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지혜의 근본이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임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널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참 지혜의 근본이심을 깨닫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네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